뇌 울림 L. 아, 이게, 도난을 하게 되면, 뇌가 울릴 정도로 큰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뇌 울림입니다. 잠그고, 잠금 버튼 누르면, 네. 어플로 연동을 하기 때문에 어플로 잠금 해제, 뭐 잠금, 그리고 뭐 도난 방지 이런 것까지 다할수 있다고 합니다. 찍어 드릴까요? 가될 멀리서 오셨나봐요. 네, 부산에서 왔습니다. <laughs> 자, 찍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! 오, 어, 부산에서 어떻게 여기까지 네, 오셨어요? 500km 타고 왔습니다. 와, <laughs> 대단하십니다. 타러, 500km, 타러. 타러 와, 안전하게 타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아, 네,